안녕하세요. 어쩌면 제목에 나와 있듯이 자주 들어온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중점으로 이의 해결 방안을, 해결 방안의 마련을 촉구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스택입니다. 심각성에 대해 언급하기에 앞서 학교폭력의 정의를 명확히 하고자 합니다. 학교폭력은 학교 내외에서 일어나는 학생이 가해자, 방관자 혹은 피해자가 되어 일어나는 것을 뜻하며 피해를 수반하는 모든 행위들을 의미합니다. 해가 지날수록 학교폭력의 심각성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하락세를 보이는 것처럼 보였던 학교폭력의 발생률은 이천십팔 년 다시 증가세를 보이게 되었는데요. 그래프에서 드러나듯 교육부의 학교폭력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에는 약 일 점 이육 퍼센트가 피해를 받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십구 년까지의 학교폭력 피해 응답률을 확인해 보았을 때 이천십육 년에서 십육 년까지 전국적으로는 영 점, 평균 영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하였음을 알 수 있으며 서울만을 보았을 때는 이천십구 년 이 퍼센트가 피해를 받았다 응답하였습니다. 학교폭력의 심각성은 단순히 증가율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육부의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기본계획의 자료에 따를 때 학교폭력에 있어 어떠한 것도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 응답한 비율이 오 점 육 퍼센트이며 학교에서 도움을 받았다 응답한 비율은 학교 상담선생님과 선생님의 비율을 합쳐도 오십 퍼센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가해 학생들이 학교폭력을 그만두는 이유에서 선생님과의 면담은 이십 퍼센트 채 되지 않았으며 예방교육의 경우 이보다 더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오 년마다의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기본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아래의 것들이 이 계획들의 일부입니다. 공정하고 교육적인 대응, 교육적인 대응의 강화, 피해 학생 보호 및 치유 시스템 강화, 학교폭력 예방, 교육 및 활동 강화 등이 있는데요. 하지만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학교에서 진행되는 예방교육은 오로지 이론으로만 진행되며 피해자들에게 이러한 계획이 실질적 해결 방안으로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즉 교육청에서 추진하는 정책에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며 이것은 학교의 차원에서 해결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실질적 해결책의 마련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이 학교폭력의 심각성에 관심을 가지고 문제에 관심을 가질 때 해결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